저 처음 하는 거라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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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밖에 없어. 나다. 어, 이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호하는 트럭 디자인? 선호하는 트럭 디자인이요? 헉, 이거 멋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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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회사 로고! 어? 회사 로고요? 이거요. <laughs> 회사 이름! 회사 이름? 두근두근. 프랑크푸르트 암 마인 추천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노예 생활. 알투, 알투 악셀. 알투 악셀. 알티 악셀. 아, 이건가요? 아, 됐다! 됐다! 어, 나 어디로 가야 돼? 어떻게 해요? 어떻게 연결해요? <laughs> 아니, 선생님, 지붕 카메라 사 번! 어, 저기, 나, 나 앞으로 가버렸어.
태그는 저도 몰, 루.
네?
보험은 틀었어요?
보험이요? 아니요. 운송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아니, 저기요. 저, 스탑!
키키키.
빨간불이에요.
그리고 역주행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보기만 해도 재밌다 키키키. 신호등 파란불.
아.
오른쪽으로 보시면 신호등 있어요. 역주행.
네? 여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죄송.
<laughs> 쭉.
그대로 쭉 가요.
어, 빨간불이에요.
이제 백시트 드라이버 한 오십 명 달고 가시네 키키키.
네?
과연 윤냄은 신호를 잘 지키고 갈 것인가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잠깐만 멈춰! 어.
잔소리 하는 사람은 백시트 드라이버.
<laughs> 아, 그렇구나. 저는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요? 근데?
뒤에 앉아서 운전한다고 키키키.
아하.
집 밀고 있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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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우. 트럭은 좀 크게 돌아야 됩니다.
아이, 그렇군요. 아니, 잠깐만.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군요.
코너 돌기 전에 속도를 줄이세요.
아, 네.
이 차 브레이크 없나요?
<laughs> 네, 브레이크 있어요. 있습니다.
이 스트리머는 무면허입니다.
<laughs>
주위 운전자들이 느끼는 어머어머.
어. <laughs>
비켜라 죽는다.
네? 네? <laughs> 아, 네.
사고납니다. 사고나면 벌금 내야 됩니다. 튀면 안 되겠군.
<laughs>
술 먹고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비틀비틀.
비틀 비틀.
키키.
나 어디 가는 거야? 어, 잘못 갔나 봐요.
로 가십시오.
아!
어머어머. 가고 싶은 대로 가다가 사람 죽이겠는데.
<laughs>
헐. 해리포터다. 와, 이걸 안 넘어지네. 키키키.
어떻게 해요? 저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로 가는 건가? 다시 도는 건가? 아, 지도가 안 보이시는구나. 어, 상당히 어렵네요.
헐.
아하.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은 벌금으로 다 뽑힐 겁니다. 키키키.
허허. 이제 어떻게 가야 되는 건가? 여기로 가는 건가?
앞에 화물차가 비틀대고 가는데 나 같음 피해간다.
뜨아!
지도 보면 됩니다. 키키키.
아!
크락션도 울릴 수 있나요?
<laughs>
아니 길길이 키키키.
예.
최첨단 실시간 벌금 수금 시스템.
Question mark.
<laughs>
브레이크는 정식이 아닙니다. 키키키. 킬.
이거 어떻게 하지?
빠져나와야죠. 위키를 눌러서 주변을 보시고. 키키키. 다시 시작하는 게 빠를지도.
뜨아.
끼인 곳이 없나 보고. 신호등에 걸리잖아요. 에프 포를 눌러서 다시 시작합니다.
아, 에프 포를 눌러서 다시 시작합니다.
왼쪽으로 핸들 돌려요.
왼쪽으로 핸들. 왼쪽으로 핸들.
Alt 에프 포.
키키키.
어떡하지? 어떡하지? 죄송해요. 죄송해요. Alt 에프 포. 아니! 뭐야, Alt 에프 포라면서요. <laughs>
대신 빼주고 시내 차로 밀어서 키키키.
꺼졌어. <laughs>
아이꺼 빨리 갑시다. 키키키. 키키키.
아.
키키키. 이걸 속아. 키키키 기억 키키. 키키키.
아니, Alt 에프 포 누르라 그래서 전 눌렀는데.
아니 왜 꺼버려요.
급한.
키키키. 키키키. 국방동입니까? 정보. Alt 에프 포는 사실상 강제 종료다. 인종?
아니에요. <laughs> 아니!
윤바.
아니에요. <laughs> 다시 합니다.
윤바 윤바.
아니라고요. 여러분, 아닙니다. 자, 다시.
원래 빡종할 때 치는 건데 키키키.
아, 그, <laughs> 아까 누가 Alt 에프 포 누르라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눌렀을 뿐. 이건 뭐지? 자, 그러면은 음, 음, 시...
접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키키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꼈는데 어떡하지?
키키키.
아니, 너무 어려운데요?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 아, 무면허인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데.
아니 세상에 이거에 낚일 줄을 키키키.
<laughs> 유로트럭 ready ready go! 아. <laughs> 자, 자. <clears throat>
키키. 고고. 도망은 못 간다.
죄송해요. 아, 저, 저 역주행인데 어떡하죠?
역주행입니다.
어떡하죠? 죄송해요. 잠깐만요. 아!
덤벼라 세상아. 키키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이 세상은 내 거다. 현실이었으면 저 파란 차 울었어. 사절이 비켜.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역주행이. <laughs> 아니, 저기요.
윤전해야죠. 경찰 아저씨 여기 트럭이 이상해요. 여기 음주운전해요.
<laughs>
전망주씨도 이제는 안 하시네 키키키.
어떡해, 어떡해.
유턴 못해요. 각이 안 나옴.
그, 그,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유턴 각이 안 나와서 저기로 갑니다.
저 신호에서 유턴.
아이고. 여기서 돌자.
가드레일 없어짐.
여기서 돌자. 아니.
역주행?
<laughs> 으아! 어떡해!
돌면 또 역주행이죠.
어떡해! <laughs>
등산. 음주운전 신고받고 왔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움직일 수 없다면 V키를 누르겠습니다.
이게 현실판 지티아이인가?
V!
후진이요.
어떡해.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 으아! 죄송합니다. 지나가세요.
여기 일턴 안 돼.
<laughs>
가벽.
안 돼요. 안 돼요.
저 에이아이들은 무슨 감정일까?
<laughs> 이거 다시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laughs>
돌아가야 할 듯해요.
어떡해요?
언니 거기 돌아갔어요. 에프 세븐, 에프 세븐.
어떡해요? F, 에프 세븐! 에프 세븐! 아, 세븐.
엔터.
엔터.
불러오기.
잠깐만요. 에프 세븐!
일 번.
엔터.
아니.
에프 세븐이라면서요. 눌렀는데. 에프 세븐.
옵션 가서 저장 불러오기에서 불러오기 하세요. 네.
네. 가자, 고고!
아까 그 상황이면 웃기겠다.
<laughs> 네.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
가자!
직관이면 더 꾸르째. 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출고된 지 십 분밖에 안 된 새삥 트럭입니다.
<laughs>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제게 삼재인 것 같습니다.
키키키.
어떤 여성분이 저의 오너가 되셨는데 도로에 나오자마자 가속 난폭 운전으로 폐차 위기에 몰렸습니다.
키키키.
아이고 내 신세야.
속도 줄이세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알았어요. 갈게요. <laughs> 갈게요.
키키.
네, 갈게요. 갈게요. <laughs> 네. 저, 저.
이렇게 한두 대가 막히고 뒤로 정위치. 이 정도면 현실운전은 완전 포기해야 될 듯 키키키. 올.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뒤로 정위치. 혹시나 면허 따면 운전하시기 전에 디코에 공지 부탁드려요.
<laughs> 네.
키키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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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래? <laughs> 어라? 어라?
직관하러 가야지.
<laughs>
화물이 걸림 키키키.
신호 위반 뭐야? <laughs> 신호 위반 뭐야?
아니죠. 운전대 잡을 일 생기면 그때 공지 그때 그때 올려야죠. 언니 거기서 장안이 돌아가요.
저기.
좀 크게 돌아가야죠.
아.
그렇지. 한국이랑 똑같다면 우회전은 신호 안 받아도 돼요. 정지만 잠깐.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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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한국이랑 다릅니다. 우회전은 무조건 신호입니다.
뭐지?
아니 좌회전해야 되는데 시선만 좌회전하시네 키키키. 경찰 떴다. 경찰 왔네 결국. 도망가. 찹새 떴다. 진짜 지티알을 즐기시네. 오는 건가 민중의 몽둥이.
<laughs>
어디 가신 거지? 거기 목적지가 맞나요?
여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아닌데요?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벌써 트럭을 사러.
아니에요? <laughs> 여기 아니에요? 여기 파란 여기 여기 초록색이 있는데요?
후보가 큰 윤야. 지금 사면 아까 목소리가 현실이 돼요. 새삥 트럭 키키으.
<laughs> 여기 새로
키키키으.
여기 아니에요?
가격꾼이에요.
네? 여기 아니에요? 다시 가야 돼요?
네.
아, 그렇구나.
트럭 딜러예요 거긴. 다른 곳입니다.
아. 아.
내비?
다시 가장. 으악! 어떡해. 어떡해.
내비의 녹색 화살표를 따라가는 겁니다.
아, 그런 거예요? 아.
코너는 크게 크게 돌자.
냉.
시야 다 쓰면 꼭꼭 B 눌러서 리셋.
냉.
좌회전이요.
아니! 아니! 아니!
키키.
<laughs>
역시 그럴 줄 알았어. 키키키.
<coughs>
아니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데. 고개만 돌아간당 키키키.
아. 아!
시선만 좌회전하겠지 했는데. 코너를 크게 돌아 했어.
<laughs>
시선만 좌회전하시네 키키키. 파란불일 때 우회전.
아, 네. <coughs>
멀쩡한 신호등에 박치기.
<laughs>
고고.
꼬꼬.
시선만 우회전이 아닙니다.
냉.
신호등이 튼튼하네.
<laughs>
근데 신호등이 트럭을 이김 키키키.
<laughs>
역시 미국은 달라. 유로트럭 하시는 거예요? 카트라이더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육신의관에서 제 콤보이는 해줘야죠. 그러니까 유트가 아니라 레이싱 게임이죠.
아니요, 유로트럭.
월드 오브 트럭 계정도 없는 생뉴비입니다.
유트, 유트, 유로트럭입니.
경치 밑줄 유자 후품패 아이더블유 십이 사 에스 칠 버스트 백구십삼 피 십삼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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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대 씨씨가 십이 기준발수 미달 팔팔일 피 이.
유, 유로, 유로트럭입니다. 아니, 아니.
멀티가 매우 힘든 편.
아, 아, 잠깐.
유트가 아니고 범퍼카 게임이죠. 매우 새해에 유트에 목마른 사람들 다 모였네.
<laughs>
키키키 키키키. 오른쪽 아날 스틱은 시점만 보는 거라니까요.
아, 네.
키키. 아니, 면허가 없으신데.
네.
안 되겠다.
<laughs>
호미님 이분 납치해서.
<coughs>
다 비켜라 살인전차가 나가신다. 본대를 보여주죠. 키키키. 어렵다는 대형 트레일러.
뜨아. <laughs> 어떡해. <laughs>
대형 트레일러 쉽던데. 와, 풀악셀 코너링. 교통체증 유발. 코너 도실 때 오늘 아날 스틱 만지지 마세요.
네. 아!
키키. I can do it all day.
<laughs>
깜빡깜 의결 깜빡. 와, 횡성이까. 이제 거의 다옴. 진짜 생 뉴비다.
<laughs> 완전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어휴 세상아 힘들었지?
<laughs> 일월 일일 처음 하는 겁니다.
첫방을.
<laughs>
운전대를 잡으시다니.
네?
이제 구십 도 코너. 다른 데선 대자부라도 트는데 여기서 그러면 죄책감 들 것 같아요. 브레이크 준비. 크게 돌기.
신호 위반, 아니 신호 위반, 속도 위반했어요.
또 위반아. 다 안 되는와. 관성 드리프트.
<laughs>
누나에겐 그런 거 없다. 제가 봤을 때에는 전 나중에 아들 생기면. 밀어불어, 골뱅이. 관세도리프트. 다시 전방에 구십 도 코너. 브레이크. 돌잡이 때 자동차 핸들 떼서 가져다 놓을 거예요. 키키키.
나! <laughs>
크게 돌기. 화살표가. 차, 즉, 쪼겨줘. 오른쪽으로 들어오라고 키키키. 뉴뉴님.
냉. 나! 네?
콘보이 열어줘요.
<laughs>
신호위반, 역주행 과속. 법법. 키키키. 콘보이 여는 방법을 모르실 거임. 차를 멈추고 핸들을 돌리고 엑셀을 밟아보세요. 알려주면 되죠. 자동차끼리 싸우는 게임 있으면 잘하시겠네. 문 왜 미리 안 열어놨다고 한 대 받기. 옛날에. 약파? 어서오세요. 아직 팔로우 안 하셨다면 팔로우 부탁해요. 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주차장. 바바다씨도 한국말 하는 수준으로 쉬워요. 아니요. 아, 이분. 선생님.
네? 어디로?
운전하시는데. 그걸 몰랐네.
아?
크게 한 바퀴 돕시다. 저 깃발 모양. 왜 핸들 보십니까?
아하, 저기 있다.
깃발 가서 멈추세요.
냉.
와. 주차 구역에서는 과속금지.
<laughs>
바꾸. 오라이. 드디어 도착이시군요. 멈춰. 멈춰.
됐어요.
주차는 스킵.
됐나요?
아까는 뭘 보고 드라한테 가신 건지 키키키.
<laughs> 엔터!
엔터. 에이 키.
에이.
개.
미안하지만 지금 바쁩니다.
주차 생략.
아. 아하.
센스는.
만족합니다.